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10월 26일 몽고메리 한인장로교회에서 조재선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주일 설교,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되짚어보고 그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장면은 이렇습니다. 바리새인, 헤롯당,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든 깎아내리려고 도전하는 아주 그냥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곳이죠.
첫 번째, 경청에서 비롯된 질문입니다. 이 소란스러운 논쟁의 한가운데서 한 서기관이 딱 나타나는데요. 그의 태도가 이 모든 분위기를 바꿔놓습니다.
여기 이 비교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이 서기관은 달랐어요. 그는 한 발짝 떨어져서 조용히 그 모든 대화를 듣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담긴 진리를 딱 알아차린 거죠.
우리가 들은 설교에서는 이 서기관의 네 가지 행동을 짚어주셨어요. 그냥 수동적으로 듣기만 한 게 아니라 듣고 깨닫고 앞으로 나아가서 마침내 진리를 향한 질문을 던지기까지의 과정을 보여주는 거죠. 이 질문은요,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그런 얄팍한 질문이 아니었어요. 정말로 진심으로 신앙의 가장 중심, 그 핵심이 뭔지 알고 싶었던 겁니다.
두 번째, 가장 큰 두 가지 계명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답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걸 해라 저걸 해라 하는 어떤 행동 강령으로 시작하지 않으세요. 가장 먼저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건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아는 신앙의 핵심, 바로 쉐마를 인용하신 겁니다.
우리가 들은 설교에서도 바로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모든 것에 앞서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모든 신앙이 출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첫째 되고 가장 위대한 계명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온 마음과 존재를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부르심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이렇게 온전히 사랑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들은 설교에서는 바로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졌습니다. 이 엄청난 명령을 과연 우리 삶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그냥 막연한 감정이 아니에요. 그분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새기는 것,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잠자리에 들 때나 일어날 때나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그 말씀을 나누는 것, 바로 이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연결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을 말씀하시자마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곧바로 이웃사랑으로 연결시키시죠.
우리가 들은 설교에서는 이 두 가지가 따로 떨어진 두 개의 계명이 아니라 사실상 동전의 양면과 같다고 설명했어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이 이웃에게로 흘러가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라는 거죠.
세 번째, 지혜로 깨달은 응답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답변을 들은 서기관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볼까요? 그의 대답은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 서기관 좀 보세요. 그냥 "아, 네, 맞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자기 말로 다시 정리해서 설명하죠. 심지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사랑이 모든 제사나 제물보다 더 중요하다는 정말 깊은 통찰까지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그는 겉으로 보이는 종교적인 형식이나 의식보다 하나님과 사람을 향한 내면의 진실한 사랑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어 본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지혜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멀지 않다는 것의 의미. 이 모든 대화 끝에 예수님께서 서기관에게 던지신 마지막 한마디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훌륭하다, 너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 이렇게 칭찬하실 거라고 기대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바로 이 말씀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이게 참 미묘하죠? 분명 칭찬은 맞는데 동시에 단순한 칭찬 그 이상입니다. 이건 하나의 도전이에요.
우리가 들은 설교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멀지 않다는 말은 뒤집어 말하면 아직 도착하지는 않았다는 뜻이잖아요. 아직 가야 할 거리가 조금 남아있다는 거죠.
이 그림이 그 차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머리로 길을 아는 것과 실제로 두 발로 그 길을 걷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서기관은 정답을 알았고 목적지에 아주 가까이 다가갔지만 아직 그 문턱을 넘어서는 마지막 한 걸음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질문입니다. 진리를 깨닫는 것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 근처까지 데려다 준다면 그 마지막 남은 거리를 좁히고 진짜 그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설교는 그 답이 바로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을 실제로 살아내는 것, 바로 그 실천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그 마지막 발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되셨습니까?